IMF에서 또 경고가 내렸습니다. 한국 떠나는 외국인, 오늘 주가가 대폭락을 가져왔습니다. 서울, 경기 청약단지 9월에서부터 12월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 보면요, 2400선도 불안한 코스피, 국장 떠나는 외국인 기관. 그래서 여기 보니까 코스피가 무려 59.38, 코스닥이 33.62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삼성전자가 67,500원, 그리고 에코프로가 82만 4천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환율이 1360원 연고점으로 출발, 증시도 급락되었다. 2400선도 불안한 코스피다. IMF에서 인플레 장기화 경고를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보면요, IMF에서 인플레 장기화 경고. 그래서 5년 내 물가 잡힌 경우 60%도 안 된다. 아주 심각한 문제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 국채 뛰고 은행채 풀려 대출금리 더 오른다. 미 국채 10년물 금리가 16년만 최고치를 기록한다. 한국도 자금 조달 비용 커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편한 세상 답십리 아르테포레 특공이 이렇게 나왔는데 97세대 모집인데요. 여기 보니까 7, 402, 160, 7, 15 아주 경쟁률이 이렇게 세게 나왔네요. 내일 1순위 경쟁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용답동 청계리버뷰자이, 여기는 1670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이 797세대 모집인데요. 10월에 분양 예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문동 이문 아이파크 자이, 아이파크 자이입니다. 아이파크 자이, 여기가 지금 10월 달에 분양 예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엄청납니다. 4321세대가 돼요. 그래서 여기 일반 분양이 이렇게 앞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일반 분양도 1467세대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이편한 세상 여기 강동 센트럴시티 여기고 나왔네. 여기는 670세대 모집인데 10월 달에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분양은 좀 적네요. 168세대가 된다.
그 다음 청담르엘, 이것이 올해 둘 것이냐 내년에 둘 것이냐 아직 지금 결정이 안 됐는데 지금 내년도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나 올해 갑자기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직 지금 정확하게 결정을 안 된 상황인데 청담동 청담르엘 관심이 여기가 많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일반 분양은 적어요. 여기가 아주 적은 176세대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1261세대인데 일반 분양은 176세대 적다고 이렇게 봐야겠죠. 그 다음 공덕 1구역 재건축, 여기가 뭐 4천, 평당 4천 이상을 될 걸로 예상되는데 여기도 지금 11월 달에 나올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일반 분양이 456세대, 그리고 전체는 1101세대, 그래서 11월 달에 나올 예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잠실래미안아이파크, 여기도 이렇게 2678세대 대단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일반 분양은 578세대 이렇게 되는데 여기도 12월 달에 이렇게 나올 예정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신반포메이플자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3307세대, 지금 대단지 아파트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일반 분양은 236 적다고 봐야겠네요. 여기도 지금 하반기에 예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광명 아이파크, 여기가 이렇게 옵션까지 합치면 13억인데 지금 계약이 100% 이렇게 되어 있는데 놀랄만한 그것입니다. 그렇게 안 될 것이다 했는데 100% 되어 있습니다. 이게 광명, 트라우스 광명, 여기는 3344세대, 그래서 일반 분양이 약 한 730세대 이렇게 됩니다. 다음 철산 자이 브리에르, 여기가 있는데 여기는 1490세대, 일반 분양이 좀 적어요. 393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올해 수도권 주요 단지 84 분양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 84제곱 그때 11억 7천이었습니다. 동대문 휘경자이 디센시아 9억 7천, 이편한세상 용인역 프레톰시티 84가 12억 3천, 여기는 좀 남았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다음 광명 자이 더샵 포레나 10억 4천, 인덕원 퍼스비엘 10억 7천, 파주운정 시그니처 5억 6천, 다음 서울대 벤처타운역 푸르지오 10억 2천. 그래서 여기에서 한 20분, 25분 정도 걸리는데 여기도 지금 완판되었다고 합니다. 10억 2천 이렇게 고분양가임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완판되었습니다. 서울대 벤처타운역 푸르지오 예상을 뛰었죠. 심각합니다. 호반서민 에디션 16억 3천. 그 다음 광진 롯데캐슬 이스트폴 14억 9천, 여기도 완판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약이 100% 되었다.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12억 7천이지만 옵션까지 보면 13억, 여기가 계약이 100% 되었습니다. 래미안 나그란다 10억 9천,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13억 9천, 84가 13억 9천이 놀랄만한 것이 되겠습니다. 동대문 이편한 세상 답십리 11억 6천 이렇게 되고요. 아르테포레 내일 1순위가 이렇게 나오는데 1순위도 경쟁이 아주 셀 걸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서울, 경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종합해 보면 이문 아이파크 4321세대 중 1467가구가 이렇게 일반 분양이 되고요. 강남구 청담르엘 1261가구 중 176가구가 분양하고, 청계 리버뷰자이 1670가구 중 797가구가 분양합니다. 경기에서는 광명시 트라우스 광명 3344가구 중 730가구가 분양된다. 철산자이 브리에르, 철산자이보다는 여기가 좀 가격이 더 비쌀 걸로 생각됩니다. 1490가구 중 393가구 분양이다. 그리고 김포에서도 고촌 센트럴 자이 1297, 의정부 더샵, 의정부 그 링크시티 1400, 여기도 거기 더샵 의정부역 그 링크시티입니다. 1401가구 분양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여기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여러분에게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마치겠습니다.